시간 좀 있으세요?
Got a minute?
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Got a minute?
갓! 1분만.
Got a minute?
시간 좀 있으세요?
Got a minute?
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Got a minute?
저리 가! 1분만이라니.
Got a minute?
시간 좀 있으세요?
Got a minute?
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Got a minute?
갓! 1분도 아까운데 말이에요.
Got a minute?
그래요. 시간 좀 있으세요? 그럴 때 여러 많은 표현들이 있어요. 여러분들이 뭐 Do you have a minute 같은 거, Can I talk to you for a minute? 뭐 이런 것도 많지요. 그런데 가장 편하게 많이 쓰이고 있는 게 또 친밀한 표현으로 보통 Got a minute?
Got a minute?
시간 좀 있어요?
Got a minute?
잠깐 얘기 좀 할래요?
Got a minute?
그러니까 위에 imagery 보세요. 저리 가! 1분도 아까운데 말이야. Got이 뭐야? Got이야, got. 1분이 뭔데? A minute 하냐? 그 상황 설정을 해보세요. 위에 imagery와 시간 좀 있어? 그러니까 에이 저리 가. 나 1분도 아까 죽겠는데 시간 좀 있어서 있어요? 라고 하다니 그 장면 느끼면서 시간 좀 있으세요?
Got a minute? Got a minute?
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어요?
Got a minute?
저리 가! 1분이 아까운데 시간 있어요? 하다니 시간 좀 있어요?
Got a minute? Got a minute?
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Got a minute?
저리 가! 1분이 아까운데 컷 컷 컷!
Got a minute?
1분 a minute.
Got a minute?
저리 가!
Got a minute?
Got a minute.
Got a minute?
시간 좀 있으세요?
Got a minute?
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Got a minute?
저리 가! 1분이 아까워 죽겠는데 시간이 있어요? 하다니 그 장면 느끼면서 네, Got a minute에 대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.
Got a minute? Got a minute?